밤하늘을 올려다보면 어떤 별은 빨갛고 어떤 별은 하얗고 또 어떤 별은 파랗게 보이지? 별들의 색깔은 왜 이렇게 저마다 다를까요? 비밀은 바로 별의 온도에 숨어 있어. 우리 친구들 불꽃놀이 본 적 있지? 불꽃의 색깔이 파란색이면 아주 뜨겁고 빨간색이면 조금 덜 뜨겁다는 거 알고 있었어? 별도 똑같아. 별은 스스로 빛을 내는 거대한 불덩어리 같은 건데 가장 뜨거운 별은 온몸이 파란색으로 반짝여. 온도가 2만 도보다 훨씬 더 높대. 그리고 그 다음으로 뜨거운 별은 하얀색이나 노란색으로 빛나. 우리 태양도 노란색 별이니까 중간 정도의 뜨거움을 가졌다고 할 수 있지. 그럼 가장 차가운 별은 무슨 색깔일까? 바로 빨간색으로 빛나는 별이야. 그래도 여전히 수천 도나 되는 엄청난 온도지만 파란 별보다는 온도가 낮지. 그러니까 별의 색깔은 그 별이 얼마나 뜨거운지 알려주는 비밀 신호였어. 오늘 밤 하늘의 별들을 보면서 누가 더 뜨거운지 색깔로 맞춰보는 건 어때?